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오지 않았을까 이 정도면? 저거 누구야, 비에고 위치를 보여줘서 딱 블루를 치고 있을 것 같은데? 봐봐, 이럴 것 같았어. W 끝나고 치자. 언제 끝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얘, 얘 쳐, 얘 쳐. 얘 풀은 있긴 하거든, 근데? 아, 풀이 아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쌍buff다.
같은. 조심하시죠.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아이고, 이걸 못 끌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살아라. 살면 이득이다. 살면 이득. 오, 저게 잡히네? 배리어 없었나? 여, 여, 여기 옆이 뭐 이상한 게 오는데?
말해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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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 안, 안 잡힐 것 같아, 이거. 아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너무 맛있다. 미드 잘 먹겠습니다. 미드 밀면 되겠다.
다음 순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, 이게 이렇게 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순서는?
어?
처치했습니다.
야, 이게 내가 날라가네? 아, 근데, 아, 이 뽀삐 나 쟤한테 뭐 원한 있나? 아까부터 쟤 나만 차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야 이거? 말자 안 해? 말자 아까 궁 쓰지 않았나? 아우 야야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 일로 빼자 일로 빼자 일로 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망했다. 애들이 다 개핀 애들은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아 이게 이게 나가? 내가? 아 그래도 둘이면 다행인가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반 탱커는 잘 크면 녹이는데 람머스가 특히 못 녹이거든요? 더블유 키면 답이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죽었다. 풀 없으면 죽었다. 빨리 죽음을 받아들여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때리는데 내 피가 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게 개, 이, 이거 어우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잘 될 것 같아.
잠깐만 잠깐만. 야야야 나 말자 잡자 말자 말자. 얘 궁 있나? 궁이 있나? 그걸 모르겠네. 없나 보다 없나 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면 그냥 이거 미드 이거 여기 줘버리고 미드를 밀자. 그게 맞다. 저기 최소 세 명이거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최소 세 명이에요. 이거 이때 밀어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밀고 빠지. 아야야야야, 튀자 튀자. 아, 어, 일단 갑니다. 야야, 얘라도 잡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겠네. 억제기 밀었어야 되는 자리인데 못 밀었다. 그리고 쟤는 칠육 좀 가달라니까 칠육 끝까지 안 가네. 씨.
도저히 막을 수
끝내야 되는데? 끝낼 수 있나? 끝내야 돼 지금. 지금 턴이 끝내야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야, 무시해 무시해. 람머스 없어 쟤네. 저거 야야야, 야, 너네가 쫄면 어떡해. 나 이, 이런 이런 포탑을 못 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 야, 근데 이거 백도 되냐? 되면 개이득이고? 야, 아까 텔 뺐다며.
문제 없어.
아니, 이게 다시 뺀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
위험해 보이는
오, 뭐야, 뺏었네? 뭐야, 야, 야, 이게 왜 뺏어지지? 야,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야. 야, 너가 죽으면 안 돼. 야, 끝내야 돼, 끝내야 돼, 끝내야 돼.
적을 처
나이스. 야, 끝내, 끝내, 끝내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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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, 집중. 아직 끝난 거 아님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아, 꼬우면 캐리했었어야지, 알지? <laughs>
소환사
아, 다행이다.
승리.
딜량 칠만 삼천. 야, 또 뚫었네, 딜미터기. 근데 이거 람머스가 쫄아서 구, 강타를 먼저 썼나? 그걸 모르겠네? 이거 리플레이 한 번만. <laughs> 강타를 못 썼나? 천백까지 보이는데? 아니네. 강타를 먼저 썼구나. 뭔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강타를 먼저 썼나 보다.
빨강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아, 그리고 난 얘네가 왜 다 빼는 줄 알았더니, 얘네가 왜 이렇게 다 빼나 했더니 여기서 내공을 좀 맞았었네. 암튼 뭐 이겼으니까 된 거 아닐까요?